안녕하십니까. 이번 에스디씨 이십사 코리아에서 코드아이, 삼성의 AI Coding Assistant를 이해하다 주제로 발표를 맡게 된 Samsung Research 양준모입니다. 먼저 간단하게 발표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전공하고 현재 Samsung Research 에스이팀에서 소프트웨어 분석 엔지니어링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게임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서 시간은 금이라고 친구라는 유명한 대사가 있습니다. 이 말이 제 가치관과도 맞아서 좋아하는데 오늘의 발표 주제와도 일맥상통하는 것 같습니다. AI Coding Assistant는 개발 특화 지원 기능을 통해 삼성 개발자분들의 개발 시간을 단축하고 퇴근 시간을 일찍 앞당겨주고자 합니다. 에이아이는 강력한 도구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한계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코드아이라는 AI Coding Assistant를 설계하며 했던 고민들을 오늘 이 자리에서 공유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발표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AI Coding Assistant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 소개하고, 다음으로 도구의 핵심 기술인 언어 모델과 함께 그 배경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저희가 고민했던 AI Coding Assistant의 디자인 선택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마지막으로는 이런 설계가 적용된 우리 도구를 어떻게 개발에 잘 활용할 수 있는지를 설명하고자 합니다. 먼저 AI Coding Assistant가 왜 필요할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우선 AI Coding Assistant가 어떤 건지 먼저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AI Coding Assistant는 자연어와 코드를 학습한 AI 모델을 활용하여 소프트웨어 개발 생산성을 높여주는 도구입니다. 여기 있는 네 장의 그림이 생성형 에이아이에게 전통적인 개발 방식에서 AI Coding Assistant와 함께하는 개발 방식을 그려달라고 요청한 결과인데요. 개발자들이 빗발치는 요구사항을 받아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일하다가 pair programming을 통해 함께 개발을 하고 AI Coding Assistant의 도움을 받아 생산성이 개선되어 마지막엔 에이아이도 개발자 수준으로 함께 일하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현재 AI Coding Assistant의 적용 단계는 여기서 세 번째 그림에 가장 가까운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은 개발자를 보조하며 개발 도중 필요한 정보를 대신 제공하는 수준이겠지만, 미래에는 가장 우측의 그림처럼 더 지능화된 AI Coding Assistant가 개발 프로세스를 단축시킬 것입니다. 물론 이런 미래가 오더라도 인간 개발자의 리뷰는 필수적일 것입니다.
이러한 AI Coding Assistant의 등장은 이천이십이 년도가 시작이었습니다. GitHub사에서 Copilot 도구를 공개하고 Tabnine, CodeWhisperer, Ghostwriter 등의 거대 언어 모델 기반의 코드 생성 도구가 등장하여 상용화되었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챗지피티의 열풍으로 AI Coding Assistant도 좀 더 개발자 지원에 특화된 서비스가 주를 이뤘습니다. Copilot의 차기 버전인 X와 구글의 Duet AI, JetBrains의 AI, 그리고 저희 Code-i 서비스도 이때 처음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올해는 에이전트 기반의 알에이지를 활용한 AI Coding Assistant가 등장했습니다. Cursor, Codiga, Copilot은 workspace 기반의 기능을 지원했고, 그리고 오늘 소개드릴 Code-i 이 점 영의 서비스도 이러한 기능들을 포함합니다. GitHub사에서는 Copilot을 내놓고 내부 개발자들에게 설문조사를 통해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를 확인하고자 하는데요. Copilot 사용자들의 약 팔십오 퍼센트가 작성한 코드 품질에 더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고, 팔십팔 퍼센트의 개발자가 Copilot 챗 기능을 활용하여 아이디이 내의 개발 흐름에 좀 더 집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때에는 단순히 코딩뿐 아니라 설계부터 개발 단계, 그리고 검증에 이르기까지 연관된 여러 활동들이 수반됩니다. 그 중에서도 기능 개발, 단위 테스트, 코드 리뷰, 문서화 및 유지보수 같은 활동이 개발 단계의 주요 활동이라고 볼 수 있는데, AI Coding Assistant를 활용하면 이러한 활동에 드는 개발자 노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사에서는 이러한 AI 코딩 서비스의 필요성을 인지하고 사내 AI Coding Assistant 서비스인 Code-i를 개발하였습니다. Code-i는 앞서 설명한 개발자의 소프트웨어 개발 주요 활동 전반에 기여할 수 있고, 대형 언어 모델에 힘입어 개발자 생산성과 능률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AI Coding Assistant가 사용된 기반 기술, 언어 모델에 대해 설명하고 이 언어 모델을 활용하여 코드를 생성하는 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언어 모델은 Transformer 구조로 대량의 말뭉치 데이터를 학습하여 자연어 처리 task를 수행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방금 저녁을 이라는 문장이 주어졌을 때 가장 나올 확률이 높은 단어는 고쳤다, 읽었다, 탔다, 보냈다가 아닌 먹었다이고, 언어 모델은 이와 같이 주어진 이전 단어들로부터 다음에 나올 확률이 가장 높은 단어를 예측하는 일을 합니다.
언어 모델을 활용해서 코드 생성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드아이 엔진이 되는 삼성 가우스 모델은 언어 모델의 자연어와 코드 데이터를 추가로 학습했고, 현재 코드 맥락에서 주어진 그림과 같이 함수 시그니처 혹은 주석이 주어졌을 때 적절한 코드 라인 또는 조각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언어 모델에는 한계가 있는데, 첫째로 질문 품질이 낮으면 답변 품질도 낮다는 것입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상황에 특화된 프롬프트 최적화가 중요하고, 둘째로 모델은 학습한 시점의 데이터만 알고 있기 때문에 모델이 모르는 정보는 검색을 통해 추론에 활용해야 합니다. 코드아이는 이러한 한계를 고려하여 개발자에 필요한 구종의 주요 시나리오에 대해 task별 특화 프롬프트를 설계했고, 모델이 모르는 질문 연관 문서, 코드 분석 정보 등의 맥락 정보를 함께 제공해서 추론 품질을 개선했습니다. 이렇게 언어 모델의 한계를 보완하면서 개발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기능을 만들기 위해 AI Coding Assistant 개발 당시 많은 디자인 선택에 대한 고민이 있었고, 이번 장에서는 올해 집중적으로 개선한 프롬프트 구성, RAG framework, 단위 테스트 생성 기능, 그리고 코드 리뷰 자동화 기능, 이 네 가지에 대해 설명해보고자 합니다. 코드아이의 프롬프트 구성은 기본 프롬프트와 사용자 입력 정보와 연관된 맥락 정보, 코드, 문서, 예제를 task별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림에 보시다시피 기본 프롬프트로는 응답 요구사항 및 제약 조건들이 정의된 시스템 프롬프트와 단위 테스트, 문서 생성 등의 구종의 개발 시나리오를 지원하는 task 특화 프롬프트가 있고, 맥락 정보로는 사용자 질의 의도를 분석해서 연관된 코드, 문서, 그리고 few-shot 예제 등을 제공하고 이전 대화를 포함한 사용자 입력을 제공합니다. 여기서 각 task 시나리오별로 예를 들어 단위 테스트의 경우 연관 코드와 few-shot 예제, 그리고 사용자 입력을 포함하여 프롬프트를 구성하고, 문서 생성의 경우 연관 문서와 사용자 입력을 활용하는 방식으로 조립식으로 입력 제한 내에 정보를 구성하도록 프롬프트를 설계했습니다. 다음으로 코드아이에 적용된 RAG, 검색 증강 생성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언어 모델의 가장 큰 한계는 학습한 시점 이후의 정보를 모르고 이에 대해 질문했을 때 부정확한 답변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 필요한 지식을 모델 외부에서 검색해서 활용하는 검색 증강 생성, 즉 알에이지를 도입했습니다. 알에이지는 말 그대로 생성할 때 검색을 통해 학습 데이터에 없는 최신 정보나 특정 도메인 지식을 활용하여 모델 생성에 활용하는 기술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간단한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오늘 조커투의 영화 상영 극장 정보를 언어 모델은 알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질문을 하면 잘못된 정보를 답변하게 됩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영화 상영 정보에 대한 문서를 검색하여 모델에 함께 제공하게 되면 모델은 이 정보를 활용하여 우리에게 올바른 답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한 알에이지를 적용하기 위해 구성한 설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문서 검색기에 연동된 벡터 디비에 모델이 학습하지 않은 최신 정보를 embedding 해놓고 사용자 질의에 맞추어 연관된 문서를 제공하여 모델이 답변하지 못하는 내용에 대한 보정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벡터 디비를 사업부별 데이터를 모아서 수집하고 위에 보시는 네 단계의 프로세스를 통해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했습니다. RAG framework의 동작 흐름은 먼저 클라이언트가 서버로 질의 요청을 하고 질의 분석기에서 사용자 질의를 분석하여 알에이지를 사용할지 여부에 대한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알에이지의 사용이 결정되면 문서 검색기는 벡터 디비에서 사용자 입력과 연관된 문서를 가져오고 다음으로 검색된 문서를 프롬프트에 입력하여 모델에 추론하는 과정을 거치면 마지막으로 사용자는 더 정확한 추론 결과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검색을 통해 증강된 입력을 활용하여 모델이 학습하지 않은 정보를 제공하고 답변 품질 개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주요 개발 활동 중에 하나인 단위 테스트 생성 기능을 강화했습니다. 단위 테스트 생성 기능은 당사 개발자들 요청이 가장 많았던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단위 테스트란 개발자 주요 활동 중에 하나로 특정 함수를 대상으로 어느 입력값을 가지고 그 출력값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행위가 중요한 이유는 개발자가 작성한 코드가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초기에 의도한 입출력을 가지고 만든 단위 테스트로 이후에 코드가 변경됐을 때 다른 변경 영향으로 인해 의도하지 않은 오류가 생기는 것을 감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단위 테스트 기능을 잘 수행하기 위해 우리는 AI 테스트 전문가 역할을 수행하도록 시스템 프롬프트를 강화하고 few-shot 예제 등을 제공하여 프롬프트를 구성했고 코드 구조 분석을 통해 추가 맥락 정보를 더 제공했습니다. 이 코드의 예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클래스 Car의 check engine이라는 함수가 테스트 대상으로 주어졌을 때 클래스 Car에서 사용하는 엔진 객체에 대한 정보가 주어져야 모델이 해당 함수에 대한 단위 테스트를 더 잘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간단한 코드 구조 분석을 통해 테스트 대상 함수에서 사용된 참조 객체의 타입 정보를 분석하여 맥락 정보로 프롬프트에 함께 제공하게 됩니다.
오른쪽에 프롬프트 구성을 보시면 위쪽에 few-shot 예제를 제공하여 경계값 테스트에 대한 모델의 이해를 돕고, 아래쪽에는 테스트 대상 함수의 참조 객체와 맥락 정보가 모델이 참고할 수 있는 재료로 프롬프트에 들어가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코드 리뷰 자동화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코드 리뷰는 주로 GitHub 등과 같은 웹 기반의 리뷰 시스템 상에서 이루어지는 개발 활동이기에 아이디이 서비스인 code-i가 아닌 씨알비아이라는 서비스를 통해 제공됩니다. 먼저 코드 리뷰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코드 리뷰는 작성된 코드를 병합 및 배포 과정을 거치기 이전에 동료 평가를 받는 프로세스인데, 일반적으로 코드를 이해해서 검토한 뒤 수정을 제안하는 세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씨알비아이는 이해 단계에서는 review description 자동 생성, 검토 단계에서는 에이피아이 오사용 탐지, 제안 단계에서는 refactoring, 단위 테스트 생성, 잠재 결함 수정을 제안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의 도입으로 기존의 룰 기반의 리뷰 서비스에서 생성 기반으로의 전환이 가능해졌고, 만들어진 결과는 후처리를 통해 모델이 잘못된 응답을 출력하는 환각 현상을 줄이도록 결과 검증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코드 리뷰 자동화가 실제로 이루어지는 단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코드 리뷰 요청이 만들어졌을 때 코드 변경점에서 diff를 정제하여 분석 대상을 전처리하고, 그 다음 외부 서비스 연계 및 내부 디비 검색을 통해 해당 변경점과 연관된 정보를 검색합니다. 예를 들어 외부 서비스 연계 정보로는 해당 피알의 테스트 수행 결과나 결함 분석 정보, 그리고 내부 디비 연계 정보로는 연관된 에이피아이 문서와 해당 저장소의 소스 코드가 이에 포함됩니다. 그런 다음 검색된 맥락 정보를 task prompt에 함께 조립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연계 정보가 활용된 프롬프트로 모델 추론에 요청하고, 마지막으로 추론 결과에 대해서 씨알비아이는 유효성을 검증하고 만들어진 결과에 대하여 리뷰 코멘트를 통해 사용자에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에이아이 Coding Assistant의 디자인 선택 및 설계에 대해 소개드렸는데요. 다음 장에서는 이런 설계들이 적용된 도구인 code-i를 실제 개발에 활용하는 과정에 대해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코드 자동 완성은 생성하고자 하는 설명을 코멘트 혹은 함수 시그니처를 제공한 뒤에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는 실시간 자동 완성 기능을 통해 만들고자 하는 코드에 어떤 위치든 중간에 끼워 넣어 생성할 수 있습니다. Interactive 생성 모드를 통해 다양하게 생성된 코드 추천의 결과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챗 생성은 자연어 기반으로 interactive한 질의응답이 가능합니다. Code.i는 기본적으로 chat history를 제공해서 사용자가 AI Coding Assistant와 함께 대화하던 기록을 다시 확인하고 이어서 대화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 앞서 설명한 구종의 task 특화 command 기능을 활용하여 개발 상황에 맞는 추론 결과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챗 모델은 학습하지 않은 데이터에 대해서는 답변을 잘 못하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최신의 정보에 대한 질문은 이렇게 설계 단계에서 설명했던 RAG 기능을 활용하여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RAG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알에이지가 활성화된 상태에서 다음과 같이 일반 챗 질의하는 것과 동일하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위 예시처럼 특정 사내 API 함수에 대해 질문을 하게 되면 API, feature, Confluence 등과 같은 사내 문서와 연동된 RAG 데이터베이스에서 해당 질의와 연관된 문서를 검색하여 프롬프트에 검색된 문서를 context와 함께 제공하게 됩니다. 그러면 사용자는 학습하지 않은 최신 사내 정보가 연동된 답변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위 예시에서는 해당 API 함수가 알에이지디비에서 검색되어 잘 설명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개발자분들의 요구사항이 가장 많았던 단위 테스트 생성 기능입니다. 단위 테스트 생성 기능은 별도의 유아이가 따로 제공되고 사용자가 원하는 타겟 클래스, 함수 단위의 테스트 생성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과 같이 함수를 선택하고 테스트 framework를 선택하여 테스트 시나리오도 유저가 원하는 대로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normal, boundary의 테스트 입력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모델에게 추가적인 reference 코드를 줘서 참고하게 만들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empty list에 대한 테스트 코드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이제 generate를 누르면 reference로 준 코드를 참고해서 먼저 만들었네요. 그리고 지정한 boundary 입력에 대한 테스트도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완성한 단위 테스트를 작성한 이후에도 개발자가 revise해서 얼마든지 재생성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개발자 활동 중에 API 문서 작성도 빠질 수 없죠. Code.i는 API 문서 생성도 자동으로 지원하며 클래스, 함수 단위의 문서 생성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드 리뷰 자동화 서비스는 코드 리뷰가 일어나는 GitHub 등의 리뷰 서비스에서 씨알비아이를 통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먼저 review description 서비스는 AI Coding Assistant가 사용자의 코드 리뷰 요청에서 변경점 요약을 생성하고 다른 개발자들이 이해하기 쉽게 code diff 기반의 변경 내용을 설명합니다. API Misuse Detection 서비스는 검토 단계에서 변경점에 대한 API 사용을 탐지하여 잘못 사용된 사례를 분석하고 그 내용으로 API 문서를 제공하여 설명합니다. 이렇게 삼성의 AI Coding Assistant는 강화된 프롬프트와 에이전트를 활용한 알에이지로 소프트웨어 개발 주요 활동들을 지능화하고 있습니다. 기능 개발은 code-i task 특화 생성, dyntest는 code-i dyntest 생성, 코드 리뷰는 씨알비아이 코드 리뷰 자동화 서비스, 마지막으로 문서화 단계는 code-i의 API 문서 생성 기능을 활용하여 주요 개발 사이클을 지능화합니다. 이렇게 AI Coding Assistant의 지원 기능들을 통해 개발자들이 더 품질 높고 생산성 높은 활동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미래에는 좀 더 사람에 가까운 AI Coding Assistant가 이런 활동들의 수준을 높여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code-i, 삼성의 AI Coding Assistant를 이해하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